자, A 태그는 디스플레이가 inline이죠. Inline이기 때문에 이 A에는 width, height, 그 다음 padding, margin 같은 게 먹지 않습니다. 적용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적용이 제대로 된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제대로 안 됐다는 뜻이겠죠? 뭔가 된 것 같아 보여도요. 자, 아무튼 그래서 대표적인 inline 태그가 이제 A가 있는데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태그가 뭔지 이제 알려드릴 건데 바로 span 태그입니다. Span 태그. 자, span 태그는 뭔가 특별한 기능을 한다라기보다는 이제 특정 용도에서 쓰는 태그입니다. 그래서 이 span 태그라는 거는 에이치티엠엘에서 가장 기본적, 기본적이고 작은 단위의 inline 요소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디자인하거나 특정 글자만 스타일을 주고 싶을 때 자주 사용하는 태그고요. 보통 어떤 글자를 감싸냐? 음, 여기에서 뭐 이제 이것도 하기 나름인데 요런 거 있죠. 채식주의라던가 아니면 요런 글자, 요런 글자, developers나 링크는 아닌데 이렇게 단어 단위. 만약에 얘가 링크가 아니라고 치면요. 이런 단어 단위에서 span 태그를 많이 씁니다. 이런 것들에서. 그래서 단어 같은 거. Span 태그를 많이 쓴다. 그 다음 또 하나, 얘를 좀 더 둘러쌀 수 있는 p 태그가 있습니다. 자, p 태그는 뭐냐면 보통 문단을 사용할 때, 문단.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까 우리 봤던 lorem ipsum 같은, 자, 이런 문단을 감쌀 때 보통 p 태그를 사용합니다. 얘는 inline은 아니에요. 얘는 블럭입니다. 블럭. 디스플레이가. 그래서 문장이나 문단을 감쌀 때는 p 태그. 그 다음 단어. 아니면 이제 단어 span 태그 이렇게 쓸 수가 있죠.
태그가 정말 많은데요. 모든 태그를 우리 수업에서 다 배울 수는 없고 이제 아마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태그를 보게 될 텐데 이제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 자, 얘는 이제 블럭입니다. 블럭. 나 얘는 inline이에요. Inline. 그렇기 때문에 A랑 똑같이 width height 마진 패딩 안 먹습니다. Inline. 그래서 우리가 이제 P 안에서 뭔가 이런 단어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때 span 태그를 써서 이렇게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얘 P 안에 있는 span 태그한테 자, 뭐 컬러를 red로 한다던가. 자, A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A를 잠깐 지워보겠습니다. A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다던가 할 때 이제 span 태그를 안쪽에 쓸 수가 있겠죠. 아니면 그냥 따로 단어 같은 걸 감쌀 때. 그래서 이렇게 강조를 할 수 있고요. Span에는 어떤 기본 디자인 요소 같은 게 없습니다. 근데 나는 어, 나 뭔가 이런 단어, 나 굵은 글씨로 하고 싶어 라고 하면은 strong 태그도 있어요. Strong 태그. 자, strong 태그는 우리가 딱히 디자인을 안 줘도 보이시나요? Strong 태그로 감싸면은 기본 폰트가 bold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이제 굵게 보이긴 하는데 단순 스타일 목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중요성, 그냥 강조라는 어떤 semantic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이런 태그들이 있다. 강조, strong. 그리고 strong도 마찬가지로 기본 디스플레이는 inline입니다. 많이 쓰진 않아요. 근데 A랑 P, span은 많이 씁니다. 얘는 많이 쓰진 않는데 그냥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알려드렸습니다.